자, 초반에는 일단 뭐 빨리 지나가고요. 이건 이제 뭐 취향의 영역으로 볼 수 있어요, 아직까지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의 강수가 계속해서 연거푸 통하면서 백이 좀 좋은 바둑이 됐습니다. 흑은 여기서 눈목자로 씌우는 것보다는 역시 막아가야 했어요. 눈목자로 씌우는 것은 별로 좋은 수가 아니었습니다. 막아야 상변에 맞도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. 그래 여기서는 백이 조금 앞서가는 바둑이 됐고요. 자, 신민준 프로는 여기서 이은 게 실수였습니다. 인공 가라사대 끊는 수가 있었어요. 아마 이제 인공 찍어 볼 텐데 곧 끝나고 끊으면 흑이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때 이렇게 막아갔으면 백이 많이 좋은 바둑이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뭐 쳐놓을 수도 있고요. 실전은 두 점을 살리다가 옆에 좌변이 살아가서 또 한숨 돌렸고요. 자, 그리고 붙인 수, 그리고 좀 있다가 둔 이수, 이 하변 작전이 전부 실패입니다. 전부 실패예요. 특히 붙인 거 같은 경우는 우변이 지금 백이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둘 이유가 없었던 자리고요. 신민준 프로는 젖혀 있고 젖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변이 미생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약간 의문수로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흑이 굉장히 잘 뒀어요. 날일자 정말 좋은 수고요. 그리고 나와 끄는 결단도 훌륭했습니다. 중반에 지금 이런 이제 그 정말 복잡한 국면에서 이렇게 좋은 길을 찾아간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이래서 이게 이지현 구단 지금 굉장히 안정적인 바둑을 잘 보여줬고요. 그리고 여기 판단도 좋았습니다. 날일자를 한 다음에 그냥 살아두고, 그리고 한 칸 뛰고 붙이고 치고 젖혀가서 흑이 좋은 바둑이었는데, 게다가 여기 착각까지 겹쳐서 흑이 많이 긴 바둑. 원래 반면 15집이 맞아요. 반면 15집이 맞는데, 자, 우선 여기서 이 딴 게 비극의 서막이었습니다. 어우, 큰일 날 뻔했어요. 흑은 당연히 따야 되고요. 이거 따면 실전처럼 중앙이 집이 안 나는데, 그리고 이걸 젖힌 것도 실수라서 반집까지 백이 쫓아갔는데, 일단 이거는 사실은 좀 연구를 해보면 백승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정도로 어지러운 판이긴 했습니다. 백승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 마지막엔 어찌됐든 반집을 이지현 프로가 지켜냈네요.